토스터와 와플 메이커 비교, 오쿠, 발뮤다, 드롱기, 필립스 꿀팁 소개 영상입니다. 각 브랜드별 장단점을 비교하여 완벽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오쿠 크로플 와플 샌드위치 메이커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간편하게 크로플, 와플, 샌드위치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삼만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발뮤다 토스터 겉바속촉 팬, 겉바속촉 트레이 블랙으로 더욱 맛있는 토스트를 즐겨보세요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완벽한 빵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주방의 혁신, 에어프라이어 오븐 라이너 삼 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논스틱 매트로 깔끔한 요리를 돕고 토스터, 오븐, 전자레인지 등 다양한 기기에서 활용 가능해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드롱기 아이코나 토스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토스터를 지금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주방에 특별함을 더하고 싶다면 망설이지 말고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필립스 비바컬렉션 토스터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사만 육천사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 칠만 칠천 원 상당의 토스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